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네, 유한양행입니다. 오늘 주가는 0.09% 올랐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한 그런 숫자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가가 대체적으로 다 밀려가지고 시작이 됐죠. 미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. 예, 그렇지만 딱히 별다른 하락 없이, 추가 하락 없이 시가 위쪽으로 주가 쭉 끌어올리면서 마무리됐습니다. 이제 저항 구간으로 조금씩 접근합니다. 어차피 추세의 저항이라고 하는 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돼 있죠. 이번 주 타이밍, 지금 금요일날 AACR이 예정이 되어 있죠. 예, 세계 3대 학회, 뭐 에스모도 있고, 뭐 아스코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AACR, 미국 암학회가 예정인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리가켐바이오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고, 또 ABL바이오, 전부 다 참여 기업이거든요. 물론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개별 호재에 따라서 주가가 이미 급등세가 만들어졌었고, 또 추가적인 기대감이 뭐 AACR 때문에 들어오는 건지 아닌지는 뭐 올리는 주체가 알겠지만, 바이오 쪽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. 오늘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ABL바이오, 리가켐 바이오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바이오 종목들이 꽤 움직였습니다. 다만 시장이 이제 원체 뭐 대선 이슈, 뭐 태양광, 뭐 친환경, 뭐 이런 쪽으로 큰 그 등락폭을 만들다 보니까 좀 가려진 부분이 있었죠. 지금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고, 또 관세 이슈가 아직 명확하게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심리가 주가에 드러나고 있다. 뭐 반도체는 하이닉스 실적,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또 관세 협상, 뭐 우리나라 뭐 물론 뭐 구체적으로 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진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관세로 인해 피해 우려감이 큰 섹터는 뭔가를 좀 보고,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, 또 실적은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움직이려고 하는 성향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업종 간의 구도로 볼 때는 지금 바이오가 가장 좀 편안한 포지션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당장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종목은 아니죠. 예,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종목도 아니지만 지금 바이오 섹터는 실적보다는 뭐 어떤 임상 결과나 또 방금 얘기 드렸던 뭐 AACR, 뭐 그 미국의 암학회 일정이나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고 기대감을 넣어주고 있을 확률 자체가 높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이 크게 밀리지 않는 구도가 이어졌을 때 계속적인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도 기관 쪽 매수는 들어와 주고 있고, 제가 그 전날에 올해 이제 그 실적 기대감이 어느 정도 될지, 뭐 마일스톤이랑 그 다음에 이제 예상되는 그 유한양행이 올 한 해 받을 수 있는 금액들 계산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영상에서 이제 알려드렸는데, 근데 주가가 왜 이 모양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또 당연히 계시죠. 네, 하지만 지금 시장은 대부분의 섹터가 저점 영역으로 내려와 있고요. 오히려 유한양행은 양반이죠. 이게 물론 너가 더 안 좋고 나는 덜 안 좋다 해서 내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주가 자체가 지금 위에 있는 업종들도 있을 거고, 또 좋은 모멘텀이 제공되면서 차트가 막 신고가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섹터들도 당연히 있죠. 하지만 바이오, 반도체, 2차전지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지수의 흐름을 가장 예민하게, 민감하게 따라가는 업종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을 해야 돼요. 내가 그게 싫다라고 하면은 바이오, 반도체, 2차전지는 웬만하면은 안 건드리는 게 좋은 거고 <clears throat> 완전하게 이제 그 별개의 섹터로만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, 굳이 뭐 그럴 필요 있습니까? 그쵸? 지수가 여기에서 뭐 더 밀릴 가능성 자체가 이렇게 높다라고 보여지진 않기 때문에 이제부터 반등 잘 보여주고 주가 탄력 잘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죠. 결국 요 구간을 언제 넘어와 주느냐, 지금 수요일, 목요일, 그 다음에 이제 행사가 뭐 금요일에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틀 정도 남아 있는 건데, 결국 지금 당장의 어떤 호재 이슈나 이런 것들이 던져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기대감은 들어올 수 있겠지만, 그러면 기본적으로 시장에 좀 받쳐줘야 됩니다. 지수가 빨간불을 좀 보여줄 때 상대적으로 움직이기 편한, 어차피 하이닉스 실적도 뭐 목요일 나올 거고, 구글 실적 뭐 금요일 날 나올 거고, 그쵸? 테슬라 실적 오늘 이제 우리나라 내일 장 열리기 전에 나올 거고, 목요일 날 뭐 포스코 그룹주들 뭐 실적 발표 뭐 엄청 많죠. 예, 목요일 날 거의 한 실적 발표하는 기업이 40개, 50개 우리나라 기업 안에서 될 텐데, 이날은 그냥 실적 이슈만 뺑 돌다가 그냥 하루가 끝날 거란 말이죠. 예, 그럴 때 뭔가 시장이 좀 어지럽고 혼란스러울 때 바이오는 상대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줄 확률이 있죠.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수 자체는 보합권이지만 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리가켐도 ABL도, 그러니까 시가총액 코스닥 상위에 있는 바이오 종목들의 흐름은 굉장히 자유로웠다는 거, 그리고 편했다라고 하는 거. 네, 외국인 기관들도 불확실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대부분 다 결과를 보고 그 이후에 매수를 하던 매도를 하던 그런 패턴들을 자주 보이기 때문에 유한양행 주주분들은 그렇게 크게 부담을 느낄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. 그리고 너무 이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거를 안 좋게 볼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결국 한 턴이거든요. 여기를 언제 좀 확보를 해주는지 그거에 따라서 다음 탄력, 우리가 기본적으로 저항을 넘어왔을 때와 저항을 넘지 못했을 때의 그 주가 탄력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주가가 오히려 여기가 더 높은 구간임에도 이 구간을 뚫고 나오면 좋은 탄력, 강한 이제 반등폭이 만들어질 수 있죠. 주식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다 그 과거의 차트들을 쭉 봤을 때 똑같아요. 유한양행뿐만이 아니라 갇혀있는 구간에서는 당연히 주가가 좀 지루할 수밖에 없고요. 위쪽으로 열린 공간으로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막 뭐 매물대도 가벼워지고 위쪽으로 이제 또 호재 이슈 <clears throat> 하나씩 붙여주고 하면은 진짜 뭐 7%, 8%, 뭐 10%짜리 양봉 이런 것들도 쉽게 쉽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조금은 그 지루함을 우리가 감안할 필요가 있겠죠. 네, 일정에 대한 기대감, 뭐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다 없는 기업들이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관점 그대로 좀 유지하고, 시장도 지금 쉽게 잘 안 내려갑니다. 미국 시장 암만 안 좋아도 우리나라가 제일 잘 버티죠. 아시아 증시 중에서는. 일본도 어제 이제 많이 밀렸고, 대만도 마찬가지였고, 오늘 낙폭이나 그 상승폭 이런 것도 우리나라가 더 괜찮았습니다. 그러니까 크게 이제 불리함이 없는 만큼 심리적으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흔들린다라고 하면은 진짜 어중간한 대응을 할 수밖에 없겠죠. 지금은 그럴 시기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아래쪽에 남겨드릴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정중에 저희가 올려드리는 딱 그 핵심적인 내용들, 뭐 유한양행뿐만이 아니라 시장에 당연히 좋은 종목들, 좋은 섹터들 많이 있죠. 저희가 뭐 그냥 시장에 뭐 이슈를 달아가지고 뭐 주가 급등 나오면 뭐 그런 섹터를 그냥 단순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해볼 만한, 오늘 예시로 들면 이제 뭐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과거에 코멘트를 정말 여러 차례 드렸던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. 남들이 이제 무관심할 때 우리는 미리 관심을 가져두는 것 좋은 투자 전략이다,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렸는데, 이렇게나 많이 또 코멘트를 드렸는데, 네. 오늘 주가 올라가는 거 보면은 뭐 친환경이네, 뭐 태양광이네, 네, 다 저희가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미리미리 언급드리는 섹터들이 좋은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희 텔레그램만 들어오셔도 제가 그냥 기계처럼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닙니다. 진짜 길지 않은 내용이라 읽는 거 시간 진짜 얼마 안 걸리거든요. 예, 이런 것들만 잘 확인하셔도 요즘과 같은 시장에서는 내가 진짜 시장 안에서 효율 웬만큼 다 뽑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. 저희 텔레그램 아래쪽에 링크 남겨드리니까 누르시고 편하게 들어오시고, 유한양행은 뭐 결국 요 구간은 대체적으로 캔들 하나, 두 개로 정라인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그때까지 차분하게 좀 기다려 보시는 관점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